Really gonna rise with the sun. Step two, get some good, some food in you. Step three, think real hard about what you wanna be. Step four, everybody just do your thing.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안녕하세요, 뿜지입니다. 센티 신상 수영복을 여러분들과 언박싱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센티 수영복을 한 이 년 정도 입은 것 같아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센티 수영복만의 착용감, 센티만의 화려한 이런 패턴들, 또 뭐 놓칠 수 없어요? 착샷 놓칠 수 없겠죠. 우선 제 신체 스펙은요, 여기다가 이렇게 쫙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언박싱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박스 포장이 되어 있고요. 에버글로우 비엘, 제가 직접 색상을 골라봤거든요. 제가 약간 파란색을 좋아하거든요. 어, 너무 예쁜데? 물속에 들어가면 진짜 예쁘겠다, 그죠? 저도 기대가 됩니다. 색감을 채도로 올려놓은 파스텔 톤을 막 이렇게 섞어놓은 느낌? 그래서 약간 푸른 하늘하고 그러니까 솜사탕하고 이렇게 섞어놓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백은 일반적인 스트랩이죠. 확실히 센티 수영복이 물속에 들어갔을 때 이 색감이 되게 쨍하게 잘 나오더라고요. 센티는 수영복이 다 한 겹인데 이렇게 밝은 색깔도 제가 입을 수 있는 이유가 비침 방지 원단이에요. 특허를 받아서요. 이 대표님이 엄청 노력 많이 해서 이 원단을 제작을 하셨다고 해요. 몇 년을. 그래서 밝은 색상이어도 여러분들이 크게 비치는 거 걱정 없이 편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개인차가 있잖아요. 걱정스러우신 분들은 패드 착용하는 걸 좀 추천드릴게요. 두 번째입니다. 짜란! 스텔라 비케이. 무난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수영복 하나쯤은 있으셔야 되잖아요. 제가 그 마음을 또 잘 알죠. 그래서 검정 색깔, 오, 무난한 듯한데 이렇게 흰색 마블 패턴처럼 이렇게 섞여 있으니까 평범하진 않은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그죠? 요게 포인트네, 요게. 이렇게 뒤에 스트랩이요, 묶을 수 있게 돼 있어요. 요 묶는 거의 또 장점은요, 약간 포인트가 될 수 있고 디자인적으로. 또 두 번째는 요 스트랩의 길이를 본인 체형에 맞춰서 원하는 대로 길이 조절을 할 수 있으니까 그것도 되게 또 장점이거든요. 음, 저는 근데 좋은 게 이렇게 패턴 처리도 되어 있고 뒤에 스트랩이요, 또 일반적이지 않아서 하나의 포인트가 되잖아요. 그래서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에버글로우 같은 경우는 디자인 자체, 색감 자체가 쨍하니까 벌써 눈에 탁 튀는데 이렇게 작은 디테일로 포인트를 주니까 여성분들 좀 이런 검정색 수영복에 뒤태 포인트, 거기에 약간 수모 예쁜 거 받쳐 입으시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센티 로고는 이렇게 항상 뒤에 이렇게 박혀 있다는 거.
Oh my god, 벌써 세 번째입니다. 이 친구는 크레이터 피엘입니다. 와, 전혀 다른 색감이죠, 이번에는. 노란색부터 보라색까지 색감이 그라데이션이 돼요. 너무 밝은 노란색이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은 그 색감이 좀 완화되는 느낌? 그런 느낌이죠. 요거 입고 그 프리다이빙 하시는 분들 오리발 착용하고 막 물속에서 되게 이쁘게 찍으시잖아요. 이거 입으면 진짜 이쁘겠다. 뒤태가 X자로 되어 있는데요. 얘는 또 타이백이 아닙니다. 묶는 끈이 아니에요. 이렇게 고정이 돼 있어요. 센티를 오래 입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센티가 약간 원단이 좀 달라요. 느끼셨어요? 미묘하게 도톰해요. 제가 오랫동안 입어본 이 느낌이 뭐냐면 탄탄이의 느낌은 살리는데 몸을 좀 잘 잡아주니까 라인이 예쁘게 살잖아요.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은 한 번 사면 좀 오래 입을 수 있는 거. 이 짜임 자체가요, 오밀조밀하게 그 오천 가닥 이상을 짠 거래요. 그래서 되게 뭔가 이렇게 탄탄하고 도톰했던 거였어요. 처음 수영복을 딱 입으셨을 때는 누구나 타이트해요. 근데 장기적으로 그게 유지가 되냐는 거죠. 해지거나 늘어남이 되게 적었거든요. 이것도 예쁘죠? 마지막 뜯겠습니다. 오, 크레이터랑 느낌이 좀 비슷한 듯 하면서 또 다르죠? 펀치 크러쉬입니다. 피엘. 헉, 너무 예쁜데? 오, 빨리 입어보고 싶게 만드는, 그죠? 여러분 지금 이거 보면서 구매 욕구 뿜뿜하시죠? 실제로 보면 색감이 엄청 쨍하면서 오로라 생각나는 느낌, 저녁 노을 지는 느낌, 거기에 그 오로라가 살짝 가미된 약간 그런 느낌이지 않나요? 펀치 크러쉬도 역시 타이백입니다. X자 스트랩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밝은 색상인데도 불구하고 비침의 걱정이 거의 없다는 거.
야, 여기 들어, 들어줄게.
이렇게 네 가지를 제가 한번 쭉 봤는데 이번 센티에서 또 이렇게 백을 보내주셨어요. 예쁘죠? 보세요. 이거 저 원래 쓰던 게 있거든요. 가져왔어요. 하도 써가지고 다 낡았어 지금. 오래 쓰고 있는데 이번에 이거를 바꿔야겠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뿜지와 함께한 센티 신상 수영복 언박싱, 오늘도 즐거우셨나요? 선수 생활을 하면서 손이 자주 가는 수영복들이 있어요. 전 그래요. 수영복은 도전을 해봐야 된다. 그 전까진 모른다. 이번에 정말 무난한 디자인부터 화려한 패턴까지 다양한 디자인들 신상으로 나왔으니까요. 한번 사이트 들어가 보시고요. 오늘도 뿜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유익한 영상으로 또 돌아올게요. 안녕!